이제 새로운 문명이 밝아오는 빛을 인류 역사에 비추기 시작하는구나. 새봄에 온 세상에 다가와 모든 생명을 다시 살려주는구나. 꽁꽁 얼음과 차디찬 눈보라에 숨 막혔던 한 시대가 가고 부드러운 바람과 따뜻한 햇볕에 기운이 솟는 시세가 오는구나. 온 세상의 도리가 다시 살아나는 지금 세계 변화의 흐름에 올라탄 우리는 주저하거나 꺼리거나 할 것이 없다. 우리는 원래부터 지닌 자유권을 지키고 풍요로운 삶의 즐거움을 마음껏 누릴 것이다. 원래부터 풍부한 독창성을 발휘하여 봄기운 가득한 세계 평화의 우수한 문화를 꽃피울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떨쳐 일어나는 것이다. 양심이 나와 함께 나아간다. 남녀노소 구별 없이 어둡고 밝은 옛집에 뛰어나와 새 세상과 함께 즐겁고 새롭게 살아날 것이다.
카메라 뒤에서.
수천 년 전 조상의 영혼이 안에서 우리를 돕고 온 세, 세계의 기운이 밖에서 우리를 지켜주니 세상이 곧 성공이다.
아, 제저씨가.
다만 저 앞의 빛을 향하여 힘차게 나갈 뿐이다. 세 가지 약속. 하나, 우리 민족의 독립선언은 정의, 인도, 생존, 존영을 위한 민족의 요구이니 오직 자유로운 정신을 드릴 것이며 결코 배타적인 감정으로 함, 함부로 행동하지 말라. 하나, 마지막 한 사람까지, 마지막 한숨까지 민족의 정당한 뜻을 마음껏 드러내라. 하나, 모든 행동은 질서를 존중하여 우리의 존중과 주장과 태도를 떳떳하게 정당하게 하라. 조선을 세운 지 사천이백오십이 년 삼월 일일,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조선민족 대표 손병희, 길선주, 이필주, 백용성, 김왕규, 김병조, 김창준, 권동진, 권동벽, 나용환, 나인엽, 양전백, 양한묵, 여, 유여대, 이갑성, 이영용, 이승훈, 이종훈, 이종일, 임예환, 박준승, 박희도, 박동환, 신동식, 신석구, 오세창, 오하영, 정춘수, 최성무, 최린, 한용운, 홍병기, 홍기조.
여러분 잘 들으셨?
예, 예.
독립, 독립선언서에 나와 있는 것 같이 우리 모두가 독립정신을 받들어 어,
만세 삼창.
만세 한번 불러야 하는 거 아닙니까?
받들어 우리 모두가 잘 사는 대한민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만세삼창 하겠습니다. 일어나셔야 됩니다.
대한독립 만세. 크게 대한독립 만세하고 있습니다. 그냥 앉은 채로 해주셔도 괜찮아요. 예, 함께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다시 한번 대한독립 만세! 박수를 오늘 바쁘신데도 시간 촉박이요. 우리, 우리 기념사진 한번 찍어주시고 할게요.
아, 그래, 그래.
예?
가운데.
기념사진 한번 찍어주셔.
자, 여기, 여기 앉으세요.
자, 우리 당장님 옆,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아니,
이리 와, 이리 와.
어, 어, 함께해서 형, 형 당장님 옆에 주세요.
아, 여기, 여기. 어, 뭐야.
어, 우리 옆에, 어, 당장님. 양말 백 살 자신 우리 당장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형님.
거기서 좀 찍으시죠. 지금 여기 녹화하니까.
자,
자, 촬영 됐어요?
내가 들어갈게.
네, 사진 다 들어갔어요? 그러면 대한독립만세 세 번 다시 한번 합시다. 예? 예, 안전자를 기다려. 기다려. 우리 대한민국의 무궁한 발전과 역사를 새로운 창조를 위해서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박수 박수. 고맙습니다. 당연히 시간 찍고 있네.